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지오지브라 클래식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고 그 그림을 일러스트로 불러와서 편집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근데 지오지브라 클래식을 이용하지 않아도 일러스트 자체에서 좀 그릴 수는 있긴 한데 지오지브라 클래식을 이용하면 조금 더 쉽게 그림들을 그릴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중학교 2학년 범위에 있는 내접원이라든지 외접원 같은 경우에는 지오지브라 클래식을 이용해서 그려주면 좀 훨씬 수월하게 그리실 수 있어요. 뭐 그리는 방법은 저희가 뭐 학생들한테 설명할 때 내접원의 작도 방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외심의 작도 방법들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상당히 수월하게 그리실 수 있어요. 일단 지오지브라 클래식을 여시고, 자, 여기서 일단 격자 없애주시고요. 뭐 도형만 내보낼 거니까 축도 필요가 없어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선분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냥 대충 삼각형을 이런 식으로 그리신 다음에 마지막에 이 점들은 마지막에 이거 없애줄 건데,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내심을 먼저 그려보도록 할 텐데, 내심의 작도 방법은 각의 이등분선이죠. 자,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 클릭해 주시고 요 각과 요 선분과 요 선분의 각의 이등분선, 그 다음에 요 선분과 요 선분의 각의 이등분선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, 자, 교점 도구를 이용해서 자, 이 각의 이등분선, 만나는 각의 이등분선을 표시를 해주시고, 자, 필요 없는 것들은 일단 지워줄게요. 자, 이동 도구 선택해 주시고, 자, 각의 이등분선은 일단 지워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자, 내접원을 그릴 건데, 내접원을 그냥 바로 그리는 게 아니라, 자, 여기에 접하는 접점을 찾아줄 건데 어떻게 찾아주시면 되냐면, 수직선 도구를 이용하셔서 이 점에서 이 선분의 수직한 직선을 하나 그려주시고, 교점 도구를 이용해서 이 직선과 이 선분을 교점을 찾아주신 다음에, 자, 얘도 지워줄게요. 필요 없는 것들은 수직선 지워주시고, 자, 원으로 가셔서 중심이 있고 한 점을 지나는 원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 주시면 내접원이 나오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원을 제외하고 이 교점을 지워주시고요. 또 이제 외심을 작도하는 방법은 일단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, 외심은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두 수직 이등분선을 찾아주신 다음에, 자, 교점을 이용해서 요 선분과 요 선의 교점을 찾아주시고, 자, 필요 없는 이 수직 이등분선은 이제 지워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외심은 외심에서 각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으니까, 자, 이렇게 해서 중심이 있고 한 점을 지나는 거 해서 중심을 찍어주시고 이렇게 꼭지점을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각 꼭지점들은 필요가 없으니까 올라가셔서 이렇게 지워주시면, 자, 중심만 남겨두고 이렇게 지워주시면 됩니다. 요거를 이제 SVG 그림으로 내보내시면 돼요. 자, 중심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좀 놔둬 주시는 게 좋고요. 아니면 자, 여기서 우리가 보통 반지름을 표시를 할 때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데 선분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필요 없는 선분을 제외하고 이 교점을 이렇게 체크 해제해 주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점 A는 표시를 해주시고 또 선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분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한번 내보내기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그림을 적당하게 크기 조절을 하신 다음에 위치 조정하시고, 자, 다운로드 가셔서 SVG 그림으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내심, 내심, 외심 이렇게 하시고 일러스트에서 이제 불러와 주시면 돼요. 자, 이 일러스트를 열어주시고, 이거 저번에 작업했던 건데 여기서 이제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. 자, 내심, 외심 이렇게 불러와 주시고요. 자, 똑같아요. 그래프 해제하는 것처럼 클리핑 마스크 두 번 해주시고요. 클리핑 마스크 한번 해주시고, 그 다음에 Shift Ctrl G 눌러서 그룹 해제 한번 해주시고, 또 Shift Ctrl G 눌러서 그룹 해제 두 번 해주신 다음에 배경 지워주시고, 자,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크기를 조절을 할 건데 이거에 지금 창의 속성이 단위가 픽셀이니까 밀리미터로 바꾸시고요. 전체 선택해 주신 다음에 60으로 조정해 주시고, 자, 컨트롤 C 해주시고, 자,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그릴 그 기본 대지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. 기본화 단축키 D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면색은 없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요거를 좀 칠을 해줄게요. 속도 칠을 이렇게 해주시고, 얘도 속도를 칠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조금 크기를 조정해 볼게요. Shift 옵션 키 누르고 살짝만 늘려볼게요. 살짝 늘려주고 컨트롤 C, 컨트롤 V. 이 점의 크기를 똑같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네들이 지금 살짝 튀어나갔잖아요. 지금 조금 얘의 굵기를 좀 바꿔주시면 되는데, 굵기를 한 1.3 정도 해주시고, 지금 그래도 튀어나가는데 이게 지금 모퉁이의 기준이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, 이 부분을 선 정렬을 바깥쪽으로 좀 해주시면 그림이 튀어나가지 않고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지금 여기 지금 점 A를 안 지웠잖아요. 그래서 얘를 클릭하시면 하나만 지워져요. 이게 두 개씩 생성이 돼 있거든요. 지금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끌어서 선택해서 지워주시면 한 번에 지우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내심 외심을 작도하실 수 있고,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만약에 간단한 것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선분의 길이를 다 안다고 했을 때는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기도 해요. 근데 그렇게 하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. 조금 제가 생각하는 거랑 그림 그리는 거랑 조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일러스트를 이용해서 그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지오지브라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일러스트로 불러오는 것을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그림 같은 거 있잖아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자, 이런 그림이 준비되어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 함수 fx를 그린 다음에 요 지금 뭐죠? 이 함수식이 y는 fx, y는 gx로 되어 있으면 상당히 편한데 기본 도구 모음에서 끌고 오면 되니까 편한데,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형태잖아요. 도구 모음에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한글에서 저장을 해서 수식을 저장을 해서 일러스트로 불러오는지 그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